네, 안녕하세요. 인벤 박태균 기자입니다. 전략적 팀 전투 TFT 시즌 쓰리가 출시된 지 약 십 일이 지났는데요. TFT 시즌 쓰리는 다양한 변경점과 함께 모바일 버전 출시로 다시금 큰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. 이에 현재 최상위권을 기록 중인 랭커 네 분의 시즌 쓰리에 대한 생각을 들어봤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아프리카 티비에서 이제 방송하고 있는 어, 오빠라고 하고, 어, 주로 티에프티, 롤토체스 게임을 방송하고 있고, 이번에 이제 랭킹 일 등까지 찍어본 비제이라고 합니다.
이제 시즌 쓰리 나오고 한 일주일 정도 됐는데 이제 플레이하시면서 이제 시즌 원, 투랑 비교해서 좀 더 뭐 재밌어지거나 뭐 장점 같은 거 그런 게 있다면요?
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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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즌 원, 솔직히 시즌 원이랑 시즌 쓰리는 조금 재밌었다고 치는 게 뭐냐면 시즌 투와 다르게 지금 일단 처음, 지금 아직 초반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덱도 되게 다양하고 어떤 덱이든 일 승을 할 수 있어요. 지금 초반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직 메타가 고착화되지 않고 자고 일어날 때마다 계속 새로운 덱이 나와서 시즌 쓰리가 그래서 지금 더 재밌는 것 같고, 그 배치가 이제 시즌 쓰리가 되면서 더 재밌어진 게 다시 이제 블리츠 배치 이런 것도 신경 써야 되고 하면서 매줄 배치에 이제 씨씨기 피하거나 그다음 칸이 더 넓어져서 그래서 시즌 쓰리가 조금 더 이렇게 뭐 배치나 아니면은 이제 조합의 다양성 그런 게 더 많아져서 시즌 쓰리를 그다음 모바일도 나왔기 때문에 더 많이 사람들이 또 오지 않았나 이렇게 싶습니다. 네네.
그 지금까지 장점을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혹시 그 시즌 원, 투랑 비교해서 뭐, 아, 이 부분은 좀 아쉽다, 아니면 좀 이 부분은 불편하다, 재미없다 하는 것도 있을까요?
네네. 어, 불편하거나 재미없는 건 역시 버그겠죠. 가끔 이제 다들 느껴보셨을 텐데, 그, 들어가자마자 선택돼 있어요. 그 템이, 장갑을 집어야 되는데. 그게 이제 모바일 나오면서 그런 식으로 나온 것 같은데, 아직 이제 초반이다 보니까 약간 서버 그 모바일과 연동하다 보니까 조금 그런 불편함?
어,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우빠님은 뭐 아무 덱이나 해도 일 등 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지만 사실 현실적으로 일 등 할 확률이 제일 높은 거는 지금 겁나 센 일 티어 덱 몇 개 뭐 껌사나 유감별 이런 걸로 일 등을 할 수도 있지만 솔직히 좀 많이 어렵잖아요.
네네. 네네. 네, 맞습니다.
네, 이런 그 메타 밸런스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뭐, 육반군이라든가, 쌈총이라든가, 메카잠입 이런 게 나올 줄 아는데, 이제 안 쓰는 챔프들 있지 않습니까? 예를 들어 뭐 카사딘이라든가, 애쉬라든가, 그런 거 이제, 뭐 선봉 저격수도 요즘 나오고 있고, 자고 일어나니까 갑자기 뭐 사신비 갱플 이런 것도 뜨고, 무슨 천상 reroll deck도 뜨고, 아직은 그 지금 피브이 서버에서만 완성됐던 그 육반군, 뭐 쌈꾼 총잡이 이런 게 검증된 거는 확실히 지금 일 티어긴 한데, 그래도 지금 검증되지 않은 뭐 갱플로도 뭐 지금 용병이란 챔프로도 삼삼합 하면서 일 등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reroll 요즘 수호자가 요즘 많이 쓰고 있는데 그걸로도 삼성 찍으면 일 등 할 수 있고 하면서 지금 아직까지는 밸런스적인 측면에서는 계속 연구되고 있는 단계라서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뭐, 롤토체스 지금 현, 현 랭킹 일 등이며 방송하고 있는, 어, 아프리카에서 방송하고 있는 백기서라고 합니다.
네.
이제 시즌 원, 투에 비해서 뭐 더 재밌어진 거나 뭐 더 어, 좋아진 점? 그런 변경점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거거든요.
어, 일단 가장 변경점이 제일 좋았던 거는 지금 그 시즌 원이나 투는 템이 어떤 거 쓰냐가 좀 덱이 왜냐면 약간 공격적인 덱, 방어적인 덱이 몰려 있어가지고 대부분 한쪽이 좀 더 너무 심하게 강했거든요. 근데 이번 시즌에는 예를 들어 사신비 사수 이런 식으로 방템이 떠도 갈 수 있는 덱이 있어가지고 조금 그런 부분에서 원, 투보다 밸런스가 월등히 잘 맞다? 지금 시즌 초창기인데도 훨씬 밸런스가 잘 맞는 것 같아요.
네네. 감사합니다. 그러면은 다음으로 반대로 이제 시즌 원, 투에 비해서 이거는 안 좋아졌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을까요?
네네. 원, 투보다 안 좋아진 점은 이제 솔직히 저는 좋거든요. 왜냐면 저는 이제 덱을 좀 더 한쪽을 정하고 가는 쪽을 좋아해서 좋은데 많은 랭커분들이 얘기를 하시길 지금 시작, 게임 시작을 할 때 돈을 굉장히 적게 주거든요. 그래서 이제 처음에 이제 유닛을 다양하게 못 본단 말이에요. 그래서 한쪽을 미리 정하고 가는 사람들이 너무 유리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제 잘하시는 분들도 그냥, 그냥 정하고, 미리 정하고 가는 그런 현상이 좀 자주 보이는데 그런 점에서는 좀 아쉬운 것 같아요. 처음에 기물을 한정적으로 집을 수밖에 없으니까 다른, 다른 선택지가 좀 좁아져야 된다고, 좁아진다고 하나?
네, 감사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방금 말씀 주신 단점이랑 좀 비슷한 건데 지금 그 백 개 뭐로 랭킹 올리신 분들이 꽤 많거든요.
네네. 네네. 네네, 맞습니다.
네, 근데 이게 시즌 원 때도 그 볼베 아트록스 그 하던 시절 기억하시죠?
네, 기억합니다. 저도 그때 많이 했었죠.
네. 그러니까 좀 그때랑 또 똑같은 좀 안 좋은 현상을 반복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현재 시즌 쓰리 메타나 덱 밸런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네네. 어, 이게 저는 솔직히 얘기해서 이 백 개라는 게 처음, 처음에는 이제 이게 아직 시즌 초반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이제 좀 더 시간이 지나고 덱이 완벽하게 좀 더 확실하게 나오면 저는 솔직히 덱이 솔직히 완성됐다 생각을 안 해요. 왜냐면은 사신비 사수도 갑자기 뜬금없이 나와가지고 많이 써먹기 때문에 아직 패치하고 개발하다 보면은 어쩔 수 없이 덱계에는 좀 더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시즌 원에도 덱계로 챌린저 천 점을 두 개 달성했었는데 결국에는 그 천 점에서 좀 막혀서 벽을 좀 느꼈었거든요. 이런 부분은 지금은, 지금은 살짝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 나중에 패치를 하면 할수록 좀 더 나아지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결국 덱계는 사람의 한계가 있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네, 안, 안녕하세요. 띵땡입니다.
네, 어, 그 시즌 쓰리 와서 느낀 뭐 장점이나 뭐 재밌는 점이 있을까요?
비교를 하자면 시즌 원에는 좀 보는 맛이 강한 게임, 그리고 시즌 투는 운영하는 재미가 있는 게임이었는데 시즌 쓰리 때 이제 그게 좀 합쳐진 느낌?
네. 음,
그게 좀 강한 것 같아요.
음.
네네. 그러면은 혹시 지금까지 하시면서 뭐 시즌 원, 투에 비해서 불편하다거나 좀 아쉬운 점은 없었나요?
어, 네, 아직까지는? 네, 좀 더 해봐야 알겠지만 지금은 장점만 보이는 것 같아요.
음, 알겠습니다.
네.
그리고 이제 마지막인데 뭐 시즌 원 때도 그랬지만 이게 지금 특정 덱을 해야만 그 순위 방어가 가능한 상황이잖아요, 솔직히 지금.
네. 음, 네네.
시즌 원 때 그 볼리베어 아트록스 하던 것처럼 지금도 뭐 그 뭐 쉽게 반군 아니면은 메카 암살 뭐 이딴 거 일 티어 덱 잘 풀린 일 티어 덱 해야 일 등하고 그러는데 이런 뭐 메타나 밸런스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<laughs> 네. 그쵸. 네네. 네. 근데 이런 류 게임은 어차피 일 티어 조합이 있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은 해요. 근데 결국 뭐 패치를 하면서 조금씩 맞춰가면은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하긴 합니다.
뭐 집에서 평범하게 게임 즐기고 있는 스물아홉 살 얼픽이란 닉네임 쓰고 있고요.
첫 번째 질문이 시즌 원, 투랑 비교해서 조금 뭐 재밌어진 점이라든가 좋아진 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아무래도 시즌 투에 비해서 그 스킬의 보는 맛? 그런 게 훨씬 좋아진 것 같고, 그리고 그 초반에 그 플레이어 딜이 많이 줄었고, 패배 시에 들어오는 기본 딜이 많이 줄어가지고 후반에 조합을 맞추는 재미가 더 커졌다고 해야 되나? 좀 달라진 것 같아요.
네. 그러면은 반대로 시즌 원, 투랑 비교해서 안 좋아지거나 불편한 점이 있으면 뭘까요?
안 좋아진 점이라기보다는 뭐 아직은 메타 정립이 확실히 안 됐기 때문에 아무래도 안 익숙하다는 거? 일단 그게 제일 크고, 근데 뭐 그거는 안 좋아졌다기보다는 안 좋은 점 딱히 찾을 수가 없는 것 같은데 점점 더 발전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시즌이 바뀔수록.
랭커분들 중에도 그 뭐 덱계 반군이나 뭐 그런 거 해서 올리신 분들이 꽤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.
네네.
네, 근데 어 이런 특정 덱을 해야 좀 상위권이 쉬운 지금 뭐 현재 메타나 덱 밸런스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백 개로 한 티어, 한 덱만 해서 올린 사람들은 결국 패치하고 나면 떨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게임 자체가 가위바위보를 다 낼 수 있는 게임인데, 저는 뭐 바위나 바위 포션 하나만 내는 거는 별로 좋은 플레이는 아니라고 생각해요.
그러니까 특정 강한 덱이 있는 건 맞은 거죠?
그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그게 아까도 말했지만 되게 절대적인 파워가 강한 게 아니고 그냥 맞추는 난이도에 비해서 리턴이 엄청 큰 거라서, 그리고 이 경쟁전 시스템 자체가 모든 사람들이 그런 최적의 덱을 굴리는 걸 목적으로 게임을 하기 때문에 특히 최상위권 같은 경우는 뭐 어떤 패치를 해도 아무리 밸런스가 완벽해져도 분명히 나오는 덱만 나올 수밖에 없어요. 이런 전략 게임에서는.
그러니까 강한 덱이 있는 건 맞지만 결국에 하나의 덱만 고집해서 올리는 건 좀 한계가 있다, 이런 말씀이시죠?
그죠? 그러니까 그 패치 당시엔 올릴 수 있어도 결국은 떨어지게 돼 있다. 왜냐하면 사람들이 많이 몰리면 이 개발사 쪽에서도 게임 기반 너프 버프를 진행하는, 항상 그래왔던 것 같아요. 시즌 일, 이도 보면 한 덱으로 점수 좀 많이 올렸던 분들은 패치하면 다 떨어지시더라고요.
랭커들의 결론입니다. 타격감이나 이펙트가 개선됐고 후반 지향적으로 변했다. 시즌 초기라 아직 덱이나 메타 정립이 완벽하지 않다. 게임 특성상 패치마다 강한 덱이 있는 건 어쩔 수 없다. 하지만 특정 덱만 플레이하는 건 언젠가 한계가 온다. 앞으로 있을 패치들이 기대된다. 정도인 것 같은데요. 공통적으로는 티에프티는 매 시즌 발전하고 있으며 현재 시즌삼의 경우엔 대체적으로 만족한다는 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. 영상을 시청하신 여러분도 댓글을 통해 많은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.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.